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흰 장갑의 마술사 필박입니다. 저는 이번 시간 집합의 연산을 또 이용해서 한번 좀 간단히 해보는 예, 고루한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좀 복잡하게 되는 걸 좀 심플하게 바꿔달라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전체 집합 U의 세 부분 집합 에이비씨에 대해서 다음 중 요거와 항상 같은 집합이 뭐냐? <laughs> 아이고 뭐야 이거. 자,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서 해볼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그게 빠를 수도 있어요. 예. 세 개짜리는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거든요, 여러분들. A, B, C 이렇게 그려서 하나씩 다 해봐도 됩니다, 여러분들. 음. 물론 일일이 다 하려면은 모두 여섯 개를 해야 되겠네요, 그죠? 할 수도 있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어쨌든 한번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자, 먼저 자, 우리는 뭐 기본적으로 이런 거 다 알고 있으니까 차집합의 성질 정도는 다 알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단 A 차집합 B라는 놈은요, 아, 한번 쓰고 아까 그냥 바로 해도 되죠? 뭐 여러분들 실력 정도면 바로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조심. 이거 여러분들 실수의 연산이 아니기 때문에 마이너스 막 분배하시고 그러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집합입니다. 예, 그래서 이놈은 A의 교집합에 B 여집합이고요. 일단 차집합에 A의 교집합에, 어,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C라고 썼네. 아, 저 C라고 써야 되는데 어, B라고 제가 썼네요. 깜빡하고. 네, 이렇게 일단 써주시면 되겠죠. 자, 다음 또 배운 게 하나 있죠. 우리는 자, 뭘 배웠습니까? A 차집합 B라는 것은 이렇게 됐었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차집합으로 우리가 계산하기가 좀 힘들어요. 예, 일단은 특별한 경우 아니고서 다 이렇게 바꿔주고서 연산해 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A 교집합 B 여집합에다가 교집합 요놈의 여집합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요놈 이렇게 들어갑니다. 됐죠? 요건 그대로 차집합은 교집합으로 요놈의 반대가 들어간다. 그 다음 이런 것들은 다 뭐죠? 드모르간 쓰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드모르간 다 배웠는데 뭐 자꾸 이렇게 해줘도 되나 모르겠다. 다 알고 있는데, 그죠? 이렇게 된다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다 반대로 쓴다라는 느낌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A 교집합 B의 여집합에다가 자, 이렇게 A의 반대, 교집합의 반대, C 여집합의 반대, 예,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됐습니까? 어. 자, 이러고 봤더니 공통인 게 혹시 있는지 보려고 하거든요. 어, 그런 게 없어요, 지금. 아, 안타깝습니다. 그럼 어쩔 수 없이 우리는요, 여기 있는 거 그냥 분배를 써야 됩니다. 이걸 하나로 봐, 어, 봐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분배를 한번 해보자고요. 지금은 어쩔 수가 없네. 뭐래도 뭐 있어야 되는데 좀 복잡해 보이지만 어쩔 수가 없네요. 자, 색깔 한번 바꿔볼게요. 자, 이런 가지고요. 자, 교집합 이렇게 들어가는 것입니다. 됐죠? 그 다음 여기 합집합 있죠? 예, 합집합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A 교집합, B 여집합 이놈에다가 이렇게 예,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괜찮나요? 자, 우리가 뭘 배웠냐면요. 음, 같은 교집합만 있거나 같은 합집합만 있으면 우리가 분명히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 이렇게 배웠습니다. 그래서 요걸 한번 교환을 해보죠. 요 두 놈을 한번 교환을 해볼게요. A, A의 어집합, B의 어집합, 이렇게 교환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뭐, 어, 이거 뭐 그냥 요, 요도 바꿔볼게요. 색깔을 요거 그냥 노란색으로 한번 해볼까? 음. 요렇게, 요렇게 두 놈 한번 바꿔볼게요. 이렇게 바꿔보겠습니다. 자, 그럼 그렇게 되면 얘는 뭐가 되냐면, 요 놈은, 요 놈이 공집합이거든요, 여러분들. 공집합과 B의 어집합을 갖다가 공통인 부분은 그대로 뭐가 되죠? 예, 공집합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됐습니까? 그 다음 요 놈은 이제 뭐라고 쓸 거냐면, 자, 같은 교집합만 있거나 같은 합집합만 있으면 결합도 가능하죠. 그래서 결합을 요 놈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어, 우리가 요거 좀 써먹어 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뭐 공집합은 뭐 합쳐봤자 공집합은 뭐 나머지 거랑 똑같으니까 얘 빼고요. A 교집합 C 이렇게 되는 거죠. 아, 다 됐습니다. 그러면 요거를 하나로 보시면 이렇게 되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얘는 A 교집합 C 요놈의 차집합 B다. 아, 요렇게 한번 우리가 간단하게 한번 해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요렇게 되어 있는 놈이 몇 번에 있냐면 오 번. 그래서 정답을 오 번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전체집합 U는 자연수고요. A는 삼십 이하의 홀수, B는 십오 이하의 삼의 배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우, 뭐 다 쓰기가 좀 부담스럽습니다. <laughs> 그죠? 예, 그때 요거의 원소합을 구해달라 그랬습니다. 자, 보시면 요거 여러분들 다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두 가지로 한번 해볼 수 있는데요. 먼저 여러분들 이거 주의하세요. 이거 혹시 이렇게 하는 친구도 있나요? 마이너스 분배해서 요거 B다 이렇게 하는 친구도 없겠죠. 이거 여러분들 실수의 연산이 아니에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요 놈을 여러분들이 요 차집합의 성질을 이용해서 우리가 좀 바꿔서 간단히 해볼 수도 있는데, 자, 요거 그런 방법도 하나 있지만 저는 이제 그림도 좀 한번 적당하게 이용을 해보려고 그래요. 여러분들 그림도 이용해보면 좋아요. 자, A에서 A가 이만큼인데 여기가 A 차집합 B지 않습니까? 그럼 A에서 A 차집합 B를 빼면 요만큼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그냥 바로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림도 적당하게 좀 이용할 줄도 알아야 되고, 어, 집합의 연산 이렇게 여러분들 간단히 하는 것도 좀, 어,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객관식만 바로 들어오시면 깔끔하잖아. 그러니까 결국 교집합 구해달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홀수가 있는데 삼의 배수 중에서 홀수인 걸 골라달라고 한 거니까 그죠? 어, 우리가 삼의, 어, 십오 이하의 삼의 배수는 삼, 육, 구, 십이, 십오인데 이 중에 홀수를 골라달라고 그랬으니까 삼, 구, 십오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예, 간단하죠. 따라서 여기 있는 거에 모든 원소의 합이니까 삼과 구와 십오를 더해보면 얼마다? 이십칠. 이렇게 여러분들 가볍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이번엔 전체 집합 위에 세 부분 집합 에이비씨에 대해서 항상 옳은 것만 보기에서 골라달라 그랬습니다. 자, 먼저 기역입니다. 여러분들 기역. 아, 기역을 보시면 자, 요 놈을 먼저 좀 한번 해보고 갈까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 드모르간 쓰면 되죠. 이제 쓸 줄 알겠죠? A 합 B의 여집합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결국에는 A 합집합 B와 그 다음에 합집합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헷갈리는 친구들은 요 놈을 우리가 잠깐 X라는 집합으로 이제 놔주시면 X와 X의 여집합을 합치면 당연히 뭐가 되겠습니까? 그죠? U가 되는 거죠. 네, 이 상태에서 바로 판단하기 어려운 친구는 이렇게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놈은 틀렸네요. 자, 그 다음은 뭐냐면, 자, 여러분들 이제 객관식이라면 적당하게 그림을 그려서 해도 사실 나쁜 방법은 아니에요. 그래서 어, 니은 정도면 제가 그림으로도 할 수 있다는 거 하나만 좀 보여드리고 갈게요. 물론 지금은 연산을 한번 연습하는 시간이니까 연산도 한번 해보고요. 자, 그러면 세 개짜리는 어떻게 그리냐면 이렇게 그리면 되겠습니다. A가 있고, 자, B, C 이렇게 있겠습니다. 뭐 중간에 조금 이렇게 비워주시면 좋겠네. 그래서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A에서 지금 B 교집합 C를 빼는 거거든요. 자, A에서 B 교집합 C가 요겁니다. 지금 A는 현재 이만큼이고요. 예, 그림 여러 번 좀 그리기 좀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B 교집합 C를 빼면 뭐만 남겠습니까? 요것만 빼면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되겠네요. 됐습니까? 예, 물론 여기도 지워야 됩니다. 이렇게. 됐죠? 그래서 이런 모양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좌변은 이렇게 되겠고, 자, 우변은 자, 이렇게 한번 그려볼까요? 자, A가 있고, 자, B가 있고, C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 더 해야 되겠네요. A가 있고, 네, B가 있고, 아이고, 그림이 점점 이게 삐뚤어지네. <laughs> 이게 삐뚤어지면 안 되는 건데, 예, 삐뚤어졌네요. 미안합니다. 예. B, C, B, C 이렇게 두 개 합치라고 그랬죠? 그래서 얘가 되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A에서 B를 빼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그러면 A에서 A가 지금 요만큼 있는데 거기서 B가 차지하는 부분을 빼면 이렇게 되는 거죠. 됐습니까? 그 다음에 A에서 C를 빼랍니다. 자, A가 지금 현재 요만큼이 있는 거죠. 그래서 C가 들어가는 요만큼을 빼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요. 두 놈을 합쳐버리면 얘가 나오나요? 예, 나오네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그림으로 하셔도 무방합니다. 예, 객관식이라면 관계없어요. 자, 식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으로. 자, 식으로 하면 어떻게 할 거냐. 좌변을 우변으로 만들어도 되고 우변을 좌변으로 만들어도 되는데, 제가 편의상 이번에는 우변을 한번 좌변으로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 아이고, 여기 C죠. 자, 그럼 요 놈은 우리가 A 교집합의 B의 여집합이죠. 우리가 어떤 집합의 연산을 할 때는요, 차집합을 반드시 이렇게 바꿔주시고 해야 돼요. 예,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A의 교집합에 C의 여집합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분배 법칙을 써야 되는데 이 부분이 똑같네요. 맞습니까? 예. 이 부분이 똑같기 때문에 그걸로 그대로 갖다 묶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나머지 그대로 쓰시면 돼요. 그럼 나머지 떨거지들 B의 여집합, 합집합, C의 여집합 이렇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다시 한번 드모르간 한번 써볼까요? 그러면 자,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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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집합 이렇게 묶어주시면 되겠고, A 교집합 얼마의 여집합이다 라고 했다면 요 놈은 우리가 뭐다라고 쓰면 되죠? A 차집합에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됐으니까 니은은 맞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디귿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귿. 자, 이놈 한번 가볼게요. 자, 좌변에서 우변으로 한번 가볼까요? A 교집합 B에서 A 교집합 C를 빼는 건데 또 차집합에 대한 거네요. 자, 그렇다면 요 놈은요, 그죠? 앞에 거는 그대로 그대로고 그 다음에 차집합은 교집합으로 바뀐다라고 그랬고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놈은 그 놈의 여집합이다. 아, 이렇게 됩니다. 예, 반드시 요거 드모르간부터 해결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 놈은 그대로 써주시면 되겠고요. 요 드모르간 한번 써볼까요? 그러면 반대, 반대, 반대. 네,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봤더니 또 뭔가 뭐 분배 법칙 한번 써보고 싶었는데 뭐 똑같은 놈이 없네. 그럼 어쩔 수 없이 여기 있는 놈은 이제 하나로 이제 보신 다음에 또 나눠주셔야 되겠네요. 자, 요 놈을 하나로 보신 다음에 이렇게 분배, 이렇게, 아, 같은 노란색이라 좀 그런가? 음, 이렇게 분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교집합 이렇게 이렇게 됐죠? 음, 보겠습니다. 그다음에 합집합 여기 있고요. 다시 한번 예, 색깔을 좀 바꿀 거 그랬구나. 음, 교집합 이렇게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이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지냐? 여기를 보니까 같은 교집합만 있기 때문에 교환 법칙 써도 된다라고 했었습니다. 제가. 괜찮죠? 자, 여기도 지금 봤더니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뭐야? 여기는 요놈도 다 같은 교집합만 있네요. 그죠? 다 같은 교집합만 있기 때문에 뭐 그대로 요놈도 그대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죠? 어. 아까 앞에서 한번 했던 거랑 똑같죠? 자, 이런 뭐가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공집합이죠? 공집합과 B의 교집합을 하면 그대로 뭐가 되죠? 예, 공집합이 되겠습니다. 합집합에 자, 이렇게 되는데요. 자, 이놈은 제가 이렇게 한번 결합법칙으로 한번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일단 다 됐습니다, 여러분들. 예. 뭐 우리가 공집합을 하나만 하니까 됐고요. 자, 남은 것이 A 교집합 B, 교집합 C의 여집합이 돼서 또 많이 봤네요. A 교집합 얼마의 여집합이면 앞에 거에서 빼기 뒤에 거죠. 물론 차집합이라고 읽지만 어, 됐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디귿을 봤더니 아, 여기 틀렸네요. 교집합이라고 썼어야 되는데 이놈은 그럼 탈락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리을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을 한번 가볼게요. 자, 리을 뭐가 되겠습니까? A 차집합 B, 그 다음에 A 교집합 C. 마찬가지로 그냥은 안 되니까 여기 있는 걸 우리가 반드시 예, 이렇게 바꿔주셔야죠. 이렇게 바꿔주십니다. 여기 이제 합집합, A 교집합 C 이렇게 되겠습니다. 괜찮을까요? 어, 이제 분배법칙 요건 되겠다. 요거 똑같네요, 이렇게. 그죠? 똑같으니까 요 놈으로 묶고 나서 나머지 놈은 그냥 베껴 쓰시면 돼요. 그대로 B 여집합의 합집합, 그 다음에 C 이렇게 들어가는 것을 알 수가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요대로 쓰고 싶은데 또 문제는 저런 식으로 또 썼나 봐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요 놈을 제가 뭘로 바꿀 거냐면 드모르간 이용해서 자, 한 번에 이렇게 묶어보려고 그래요. B 교집합 C의 여집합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죠? 됐습니까? 자, 이랬더니 A 교집합 얼마의 여집합이니까 이건 그대로 교집합은 차집합으로 요거는 이렇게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쓰면 요 놈은 이렇게 써도 되죠. 요건 B 차집합 C다라고 이렇게 써도 되겠죠. 이거 마이너스 분배하시면 큰일 납니다. 그랬더니 요 놈은 뭐죠? 맞네요. 네. 그래서 답은 니은과 리을 두 개가 맞다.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이백십일 번인데요. 자, 이 문제 제가 한번 두 가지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림도 가능하다는 거. 네. 전체 집합 U의 두 부분집합 A, B에 대해서 음, 자, 이렇게 뭔가 관계가 나와 있죠, 여러분들. 이거 중요하다고 했죠. A의 A 차집합 B가 공집합이라는 얘기는 A가 B에 포함된다. 그럼 이건 백 퍼센트 그림 그리는 것도 나쁘지가 않아요. <laughs> 그죠? 예. 그때 요런 항상 같은 건 뭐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 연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A 합집합, B 여집합이다가 자, 문제 그대로 쓰는 거니까 겁먹지 마시고요.
자, 분배 법칙을 한번 써보고 싶은데 어 그런 놈이 없네요. 그렇다면 어쩔 수 없이 이걸 하나로 여러분들 딱 보신 다음에 그대로 이렇게 이렇게 분배 한번 해주시고 이렇게 분배 한번 해주시면 돼요. 겁먹지 마세요. 그래서 A 합집합, B 여집합 이렇게 쓴 다음에 자, 교집합, A 여집합 이렇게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 있는 이 합집합 써주시면 되겠고요. 한 번 더. 자, A 합집합에 B의 여집합, 교집합, B 이렇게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네, 잘 보이시나요? 네. 자, 그래 놓고 이걸 봤더니 또 그냥은 안 되겠네. <laughs> 그죠? 그냥은 안 되겠네. 그냥 안 되니까 한 번 더 이렇게 분배를 한 번 더 해야 되겠네요. 어쩔 수가 없네. 이렇게 한 번 더 분배하면 A의 여집합으로 분배를 하면 이렇게 교집합에 A, 이렇게 합집합에 다시 또 이렇게 분배하면 A의 여집합에 교집합, B의 여집합이 바로 여기에서 이렇게 나온 것이 되겠습니다. 어쩔 수 없네요. 저렇게 들어가면 B 교집합 A죠. 그러니까 A 교집합 B. 됐습니까? 예, 합집합 요걸 쓰는 거고요. 요거 B 교집합에 B 여집합, 예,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잘 따라오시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요놈이 뭐, 뭐가 되는 거냐면 A랑 A의 여집합이 공통인 부분 없죠. 서로소니까 공집합이 됩니다. 따라서 요놈이 되는 것은 요놈만 남겠네요. 일단은 자, 이렇게 되겠고요. 합집합이라고 되어 있네. 오케이. 여기도 보면 B랑 B의 여집합을 하게 되면 얘는 공집합인 거죠. 서로소니까. B와 B의 여집합은 서로소니까. 합치면 뭐 그대로 뭐가 되겠습니까? 예, A 교집합 B다. 아, 이렇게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와, 우리는 여기서 그 배웠네요. 한번 쓰고 갑시다. 분명히 이 포함 관계가 A는 B에 포함되는 거니까 여집합을 하게 되면 바뀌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뭐 더 이상 하지 말고 그냥 바로 하자는 거지. 네, 바로 하자. A의 여집합과 B의 여집합의 공통된 부분은, 그죠? 작은 거죠. B의 여집합이 더 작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 놈은 B의 여집합이 나오겠고, A랑 B의 교집합, 이번엔 요걸 보면 되겠네요. 교집합이니까 작은 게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A가 나오겠네요. 그래서 좀 예쁘게 쓰기 위해서 요거는 교환법칙 써도 되죠? A 합집합에 B 여집합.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몇 번? 네, 이 번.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이번엔 그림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연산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혹시 뭐 또 그림이 어, 저는 좀 빨리 그려갖고 할 수 있습니다라고 하는 친구들도 있을 수도 있고요. 잘 이해가 안 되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얘부터 한번 가볼게요. 자, A가 지금 요거 포함관계가 요거기 때문에 이렇게 그렸습니다. A가 이만큼이고요. 그 다음 B의 여집합입니다. B를 뺀 나머지가 지금 현재 요만큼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됐습니까? 그 두 놈을 합치게 되면 그냥 결국에는 여기하고요, 그냥 이만큼이 되는 거죠, 뭐. 그죠? 예, 눈에 이제 보이죠?
사실 뭐 이렇게 또 한번 안 그려도 되는데 설명 때문에. <laughs> 자, 두 번째입니다. 자, A의 여집합이 있습니다. 자, A를 뺀 나머지가 A의 여집합은 일단 요만큼에다가 네, 여기까지네요. 네, 요만큼이 되겠네요. 아이고, 이거 빗금칠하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리겠다. 그죠? 네, 요만큼 되겠고. 그 다음 뭡니까? 아, B를 합쳐달랍니다. B. 이렇게 합칩니다. 어, 합치면 뭐가 되죠, 여러분들? 그죠? 전체 집합 U가 되는 거죠. 네, 그대로 다 되네요. 그 두 놈의 무엇을 교집합을 해달라고 그랬습니다. 그 U랑 얘 교집합을 하면 그대로 뭐가 되겠습니까? 예, 그대로 요 놈이랑 요만큼에 해당되는 놈이 되겠죠. 그 얘는 뭐다라고 하면 돼요? 그죠? A랑 지금 무엇을 합친 거죠? 예, B 여집합을 합친 거니까 답은 이 번이다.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전체 집합 U는 일, 이, 삼, 사, 오랍니다. 음, 거기에서 이거의 두 부분집합 A, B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집합 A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라고 했, 했습니다. 먼저 가를 좀 보면요. 가는 딱 봐도 여러분들 이제 드모르간 쓰셔야 되겠죠. 그래서 요 놈은 결국에 이제 한 방에 이제 묶어버리는 거죠. 이렇게. 됐죠? 그럼 이거는 이제 A 교집합 B. 아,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놈이 바로 일, 이, 삼, 오다. 아, 그래요? 그러면 당연히 교집합의 여집합이 이놈이기 때문에 우리한테는 교집합에 대한 정보를 준 거예요. 교집합과 교집합의 여집합을 합치면 항상 U가 나오니까 일, 이, 삼, 오, 일, 이, 삼, 오. 그러니까 이놈은 교집합은 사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 다음에 이제 나 때문에 그런데 나를 여러분들 연산을 하니까 좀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 그래서 일단 그림으로 한번 할 수 있다는 걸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건데, 먼저 요 놈은요, B차집합 A가 어디냐면 B차집합 A가 여기에요. 여기, 여기. 여기죠? 그죠? 예. 여기입니다, 여기. 그거의 여집합이니까 요 놈을 뺀 나머지, 예, 이렇게 여기랑 이 부분이 되는 거죠. 예, B차집합 A 이렇게 해서 요걸 뺀 나머지가 된다. 그렇게 되겠습니다. 혹시 몰라서 좀 써드릴까요? 얘가 B차집합 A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놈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요 놈은 뭐냐면 한번 써보면 A의 교집합에, 자, 요것도 지금 딱 보면, 아, 요거 뭐죠? A 교집합이 얼마의 여집합이면 그대로 교집합은 차집합으로 얘는 반대 쓰는 거죠. 그럼 A에서 교집합을 빼면 뭐예요? A에서 교집합을 빼면 뭡니까? 그렇죠. 당연히 이 부분이 되는 거죠. A에서 교집합을 빼면 이 부분이 되지 않습니까? 이해되십니까? 따라서 이 두 놈의 교집합을 봤더니 뭐 겹치는 거는 여기밖에, 어이구 죄송합니다. 예. 제가 이거 그림만 그려놨구나. 어. 깜짝 놀랐네. <laughs> 자, 이렇게 돼서 결국 요 놈은 뭐가 되는 거죠? 그죠? 바로 이 부분이 된다 이런 거죠. 아이고 어디 갔냐? 음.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부분의 원소가 지금 현재 얼마라는 겁니까? 일이라는 거죠. 일. 됐습니까? 근데 이미 교집합이 사다라고 이미 해놨잖아. 이렇게. 됐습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그림이 좀 낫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A의 모든 원소의 합은 일과 사를 더하면 얼마다? 오다. 그래서 풀이에는 아마 이거를 좀 계산했는데 한번 해보시고 아마 이 문제는 그림으로 푸는 게 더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 하에 제가 한번 이렇게 풀어봤습니다. 됐죠?